예. 그래서 이 unrolled GAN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optimal discriminator에 대한 surrogate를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게 GD라고 하는 것이 enough capacity가 있고 뭐 at each time step 매우 많이 이제 optimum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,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perfect 한 우리가 진짜 그 이완 구펠로가 의도했던 그 generating하는 데이터 distribution을 approximation 할 수 있을 거예요, generator가. 그래서 그게 사실은 이 말인 거죠. PG는 converges to P data. Generator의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은 데이터의 density function으로 converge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될 텐데, 근데 여기서 이게 쉽게 된다는 얘기가 아닌 것이죠. 왜냐하면 우리는 neural network에 bounded 되어 있고 이 GD는 neural network를 function approximator로 쓰고 있기 때문에 optimum에 다다르지 못한다는 것이죠. 뿐만 아니라 이것이 enough capacity에 도달한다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는 일인 것이죠. 물론 요거는 그래도 해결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겼습니다. 대규모의 neural network를 쓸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문제의 세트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고 하면 이건 얼마든지 해결될 수 있는 영역. 적어도 이런 이제 two dimensional 상황에서 mode collapse 문제는 당연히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capacity는 만들어낼 수 있죠. 하지만 its optimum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도 사실인 거예요. 여전한 사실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 차원에서의 optimum을 가정할 수도 없지만 거기에 close하게 가져가 보자 라고 하는 노력으로 surrogate function을 제안을 했고, 이 surrogate function은 discriminator에 대한 surrogate, 그것도 그냥 discriminator라고 하면 안 되겠죠. Optimal discriminator에 대한 surrogate를 가정한다는 것이 되겠고 그게 세타 K가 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세타 DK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optimal discriminator를 approximate 하게 되겠고 그것을 FK라고 가정을 하였고, 적어도 generator의 학습에 있어서는 여기 있는 이 FK를 써보자 라고 하는 것이 이 unrolled GAN의 목적이 되겠습니다. Discriminator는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쓰고 있어요. 이 unrolled GAN의 결과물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뭐 typical합니다. GAN은 다음과 같이 mode collapsing의 문제들이 발생했다는 것이죠.
예를 들면 underlying data distribution이 다음과 같이 여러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여덟 개의 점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모드, 이 뾰족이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, 그러니까 여기에 density들이 있는 것이죠. 여기 이런 densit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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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nsity 있고 여기 점이 매우 dense한 영역이어가지고 여기 있는 2 dimension 2D 값들이 많이 샘플링 된다라는 그런 가정인 것이죠. 2D mixture modeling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요 한 모드만 집중적으로 저기 뭐냐 참이라고 하면 그럼 generator는 한 모드에 있는 값만 계속 만들어낼 것이니까 그럼 서로 다 happy한 것이죠. Generator는 딴 데 안 가가지고 좋고 discriminator는 뭐 항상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네요. Discriminator 입장에서는 항상 뭐 어쨌든 참인 것 같은 애들만 오게 되니까 generator 입장에서 매우 잘 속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일반적인 GAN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특정한 여기는 뾰족한 모드에다가 이 피크에다가 하나만 선택해 가지고 이제 가는 문제들이 발생을 했는데, 근데 이 unrolled GAN이라고 하는 것은 아, 이렇게 내가 생성하면은 discriminator는 이렇게 이렇게 반응을 하겠구나라는 것을 generator가 generator 관점에서 몇 번 ahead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 mode collapse로 빠질 과정 중에 mode collapse로 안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하는 것이죠. 그러면 이 말은 무엇입니까? 사실은 맞아요. 얼마든지 PG는 P 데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. PG는 P 데이터가 될 수 있지만 이 가정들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아니라는 것이죠. 적어도 이러한 simple 문제 상황에서는 capacity 문제가 되지 않으니 optimum 문제만 해결하면은 이렇게 recover가 될 수 있을 것인데, 이렇게 recover를 하기 위한 그런 optimality를 따지기 위해서 적어도 optimal discriminator만이라도 준다고 하면 그러면 모든 모드를 recovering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unrolled GAN의 핵심 argument가 되겠습니다.